우리가 태어나 처음 본.
그러니까요. 코코넛 crab.
와, 처음 본다 진짜.
와, 진짜 새빨갛게 익었구나.
구, 굽는다고요? 어?
자, 자, 하나씩 일단 들으세요.
저는 이거 다음에 형 드리겠습니다.
그래 그래.
아, 왜요? 아, 아 드세요, 드세요.
네 잡게 야.
아니, 진짜.
아, 드세요, 드세요. 아, 드세요.
한번 먹어봐. 괜찮아.
기광이 괜찮지?
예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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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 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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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찐 건 상관없어요.
태우죠. 태우죠.
생은, 예, 웰던인지 제가 확인하고 뭐.
야, 잘 익었나 보고 먹어라.
이거 완전히 익었어, 완전히.
엄청 먹었네.
오래 쪘어.
웰던.
딱딱해서 안
오바로.
와, 살 진짜 많아.
완전 맛있어요. 되게 부드러운데? 그 코코넛 crab이잖아요. 근데 바다향이 나요.
완전 익었어.
이거 진짜?
와.
많이 먹으면 불안해서 마,
정철.
어땠습니까?
이거 안, 안 깨진다.
와, 부러진다.
먹을까요?
부러진다.
네. 먹을까요?
부러진다.
네.
죽 때까지. 그래도 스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죽 때까지. 그래도 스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맛이 별로나?
음.
괜찮지?
네.
게살 먹어봤지, 게살.
네.
그건 괜찮지?
게맛살.
응.
게맛살보다 맛있어요. <laughs>
와우 와우 와우.
게맛살보다 맛있어요. <laughs> 아, 왜냐면 저는 지금 이 게
기대하고 있는데.
처음 먹어봐?
처음은 아니고 태어나서 두 번째.
음, 그때 괜찮았어.
야, 그때 한 번 일났어가지고 그 다음부터 안 먹었었는데 지금
드셨어요, 감독님.
나 먹어봤어.
괜찮아. 어, 맛있다. 이 맛이구나.